안녕하세요. 예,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은, 오늘은 그 노래 비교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음, 비교 분석이라고 하면은 그, 그 펄쩍 뛰는 사람들이 많아요. 뭐 우리 어, 아무개 가수가 뭐 최고인데 누구하고 비교를 하느냐, 뭐 그런 말서부터 해서 비교하면은 우리 가수님들이 예, 마음이, 어, 마음이 뭐 어찐데나 저찐데나 하면서 그 가수 걱정들을 해주면서 뭐 비교하는 영상을 만드는 것을 아주 에, 못된 짓이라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항의성 댓글을 다는 분들이 많아요. 에, 그래서 제가 에, 그런 댓글들은 제발 달지 말아주시라는 뜻에서 리뷰 평가의 중요성에 대해서 또 한번 또 얘기를 할까 합니다. 원래 이제 그 모든 제품, 우리가 뭐 집을 사거나 옷을 사거나 화장품을 사거나 뭐 식, 먹을거리를 사거나 우리가 식당을 뭐 갈 때도 우리가 리뷰를 다 본단 말이에요. 어? 근데 리뷰는 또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 그 뭐 이제 패션이면 패션, 뭐 식품이면 식품, 화장품이면 화장품, 이런 것에 대해서 전문적인 소양이 있어야만 리뷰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뭐 리뷰는 뭐 아무나 할 수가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그 리뷰를 어 좀 자, 리뷰를 잘 하는 사람이 있고 잘, 잘해서 리뷰만 잘해도 엄청난 그 블로그를 운영해서 리뷰를, 리뷰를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은 엄청난 수입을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무나 할 수는 있지만 또 누구나 잘할 수는 없단 말이죠. 아, 그러니까 아, 잘한다는 것과 한다는 건 또 다른 문제니까요. 그래도 어쨌든 다 리뷰를 해요. 어떤 제품이든지. 뭐 사이즈가 어떻다, 색상이 어떻다, 소재가 어떻다, 착용감이 어떻다, 맛이 어떻다, 신선도가 어떻다 하면서 다 하잖아요. 어? 재질이 어떻다. 그러면서 누구나 다 음, 그런 거를 우리가 활용을 하고 또 그런 것이 없으면 실생활에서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런 것이 그 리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리뷰를 보면서 또 그 우리가 더 편리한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노래만큼은 리뷰를 하지 말라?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노래라고 해서 리뷰를 하지 말란, 말하는 것은 왜 그래야만 되는지, 예, 도대체 왜 그런 댓글을 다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예. 뭐 가수, 가수도 노래도 상품이잖아요. 우리가, 어, 그거를 뭐 듣고 하는, 음, 듣고 또 감상하는 상품인데 좀 더 좋게 만들어 달라. 어, 이런, 이러이러한 점은 마음에 안 든다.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고 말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 사실 그래서 노래 이제 비교하는 영상들이 많이 있어요. 실제로도. 노래 비교라고, 어, 그 뭐야, 유튜브에 치면은 그 영상들이 있는데, 많이 나오는데, 그 영상들이 나름대로 조회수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인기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그런 비교 영상들을 보면 그 노래 배우는 데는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아, 저 가수는 저렇게 불렀구나. 어? 저 가수는 저렇게 불렀구나. 이 가수는 저렇게, 이렇게 불렀구나. 뭐 그렇게 정도지 뭐 거기서 무슨 도움이 돼요. 노래 배우는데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그런, 그래도 어쨌든 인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교 분석하기를 우리는 어, 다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누구나. 그러니까는 뭐 비교 영상을 만들지 말라 어쩌라 하는 것은 예, 다 쓸데없는 말이다. 그건 사실. 그리고 이제 비교 영상은 있지만 그런지, 그렇지만 저는 이제 그 노래 강의 유튜버로서 노래를 배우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은 거죠. 그 비교 분석하고 평가를 해야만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만 도움이 돼요. 그리고 악보를 가지고 비교를 해야지 뭘 가지고 비교를 하겠어요. 악보, 악보대로 잘 부르고 있느냐. 예, 악보가 텍스트잖아요. 예, 텍스트를 버리고 뭘 해요. 예, 그리고 뭐 편곡을 마음대로 한다, 뭘 한다 하는데, 예, 그 원곡보다 더 좋은 편곡은 없어요. 원곡대로 못 부르니까 편곡이다 뭐다 하는 거지. 예. 어쨌든 간에, 예, 악보가 이제 기준이 되는 거고, 그리고 노래를 배우는 데는 비교하고 분석하고 평가해야만, 예, 도움이 된다니까요. 근데 비교 분석하는 영상은 사실 거의 없어요. 예, 아무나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냥 가수 빰칠 정도의 실력이 있어야만 가수의 노래를 분석하고 평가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분, 그래서 분석하고 평가하는 유튜버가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뭐 평가하는 유튜버가 뭐 간혹 있더라도, 음, 한두 명 정도 있더라도, 아, 무슨 평가, 평가는 안 해요. 그냥 분석하고 평가는 안 해요. 그냥. 그냥, 아이고, 이 가수는 이렇게, 이걸 잘하네, 저걸 잘하네 하지. 에, 나처럼 못하는 건 이러, 이러, 이거 못하지 않냐. 이거 악보하고 틀리지 않냐. 발음을 못하지 않느냐. 혹은 뭐, 어, 음정이 안 맞네, 박자가 안 맞네, 혹은 발음이 틀렸네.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얘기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예. 왜냐하면은 인기가 그 실력이 되더라도 다 서로 간에 엮여 있잖아요. 이 노래 바닥이 좁아요. 음? 말하자면 뭐 선배다 후배다, 혹은 내지는 뭐 앞으로 내가 음, 뭐 노래 자랑 가수로 나서고 싶은데 뭐 그 까마득한 선배들을 어떻게 깔 수가 있겠어요. 깐다는 거 좀 어폐가 있지만 뭐 이렇게 못한다 저렇게 못한다. 그럼 너는 얼마나 잘하는데 이런 식으로 막 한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도. 예, 근데 저 같은 이제, 이제 뭐 나이 꽤나 먹었, 먹었다고 하면 먹었, 먹었죠, 사실. 음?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이니까 또 뭐 어디 내가 가수로 나설 것도 아니고, 음? 그렇기 때문에 마음 놓고 하는 거예요. 마음 놓고. 마음 놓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리뷰를 들어보면 에, 노래를 제대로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전에는 음, 우리가 이제 외국어를, 영어를 모른단 말이에요. 영어를 모를 때는 아, 그냥 쌀라 쌀라 그렇게만 들리는 거예요. 도대체 뭔 소리인지 알 수가 없죠. 근데 영어를 배우고 알게 되면 어? 저 사람 욕을 했는지 좋은 말 했는지 나쁜 말 했는지 어, 음, 나한테 뭘 도움을 청하는지 아닌지 대번에 알 수가 있잖아요. 예. 그게 말하자면 뭐라고 해야 되나. 인지 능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만큼 확장이 되는 거예요. 내 뇌가. 예. 그러니까 노래도 그냥 듣고 아이고 좋네. 그럼 그렇게만 할 게 아니라 분석을 하면서 들으면 이제 아, 노래가 저 사람은 이, 이, 여기에 문제가 좀 있구나. 아, 이걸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면서 들으면 훨씬 더 재미가 있다니까요. 노래 듣는 재미도. 그죠? 그러니까 어, 뭐 무조건 그냥 이런 영상 무조건 아이 저런 영상 만들면 안 되는데 이렇게만 생각하시면은 내가 좁아지는 거예요. 그만큼 내 나의 그 나의 마음도 좁아지는 거고 나의 안목도 좁아지는 거고. 왜 자기 안목을 좁히면서 살아요? 넓히면서 살아도 음? 부족한 세상에. 예. 그죠?
그러니까 알면 알수록, 음, 그러니까 들어야 들린단 말이에요. 들어야 들리고, 그러니까 들을 귀가 있어야 또 들리는데 들을 귀가 그냥, 그냥 생겨요? 잘 들어야지 생기지. 그죠? 그러니까 노래를 들, 듣는 귀도 노래를 많이 들어보고 또 평가도 해보고 그 평가하는 것도 들어보고 해야만이 노래가 더 잘 들린다는 얘기라니까요. 그러니까 전에 안 들리던 것이 들리면 그만큼 나의 영역이 확장되는 거예요. 더 넓어지는 거예요. 나의 영역이 확장되고 넓어져야 좋은 거지. 좁아지면 좋아요? 그러니까 어, 어쨌든 뭐 이런 걸 리뷰를 하지 말라, 평가를 하지 말라 이런 댓글은 좀 달아주지 마, 달아, 다는 분들은 예, 제 말을 좀 들었으면은 예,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물론 뭐 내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분들이 꼭 내 말을 뭐 들어주란 법도 없지만, 예, 그래도 꾸준히 그 항의 댓글을 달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댓글이 뭐, 음, 어쨌든 그만큼 관심을 가져주는 건 고마운데, 음, 그래도 뭐 평가를 하지 마라, 리뷰를 하지 말라 이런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아, 대통령도 잘못하면 뭐, 어, 이놈이 저놈이 하면서 욕하고 평가하잖아요. 아, 그런데 뭐 <laughs> 가수가 뭐라고 <laughs> 그렇게 그냥 역성을 드는지 참 알 수가 없어. 하긴 그렇게 극성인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수들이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음, 그죠? 어쨌든 그 잘 나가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분들은. 예, 우리가 걱정 안 해도, 예, 우리가 뭐 일 년 내내 뼈 빠지게 일해봤자 그분들 하루 이틀 뚝딱 하는 것보다 못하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그분들이 뭐 아이고 마음 쓸 것까지 신경 쓸, 어? 계제가 아니라니까. 뭘 좀. <laughs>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냥 잘 나가는 스타들까지 걱정해가지고, 어, 여기다가 뭐 댓글을 열심히, 어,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laughs> 다는 것은 조금 그렇죠. 어, 좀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음.